뭐 좀 안쓰럽기도 해.
응, 응, 응.
안 씻으면 씻고 잤으면 좋겠어. 근데 그냥 막 자는 거야.
어, 어.
그냥 지금도 물론 사랑스럽지만 아내의 말들이 많이 변했어.
응.
이게 때린다는 게 아니라 아우 이거지 그냥 이거.
어우, 그래. 어우, 그래.
아빠의 행복한 권리를 되찾자. 정태호의 아빠육아 이.
예.
인!
아, 예, 돌아왔어요.
네.
네네, 좀
반갑습니다.
네.
화사해요.
네.
우리 깔맞춤.
네네.
네, 그러게요.
아, 정말 깔맞춤. 네네.
아.
아, 마치 약속이라도 한
아니,
그러니까 약속 안
듯이.
예.
했는데.
아니, 뭔가 이렇게 풋풋하고 뭔가 이제 아름다워 싱글싱글해.
어, 봄이니까.
네,
아,
봄이니까
맞습니다.
봄이니까.
싱그럽고. 네.
네.
아, 이제 업로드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또 많은 성원에 또
맞아요.
네,
그러게.
관심에 사랑에 저희가 몸도 바로
네.
요즘 뭐 어떻게 주변에 좀 들으세요?
모르겠어요. 예, 예.
이 방송에 대해서?
뭔 소리. 방송 거짓말로 하지 말라고.
<laughs> 누가 아내가? 아내가?
<laughs> 중요한 거는 저희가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죠.
<laughs> 네. 아이, 그럼요.
네.
그쵸.
네.
하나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가고, 장 기자님이
네. 아니, 그럼요. 네.
그럼.
네, 아니, 많죠,
부족한 게 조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많죠.
네, 그럼 좀 채워주고
많아요. 네.
그럼, 그럼.
서로서로 또 아내 입장도
그럼요. 네.
그쵸.
받아들이고, 네, 그렇게 거듭나고 좀
그쵸.
아, 네.
했으면 좋겠어요.
주변에서 제 와이프가 보고 되게 재밌다고,
어, 어.
아, 재밌다.
좋은 정보도 더 많이 전달했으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좋겠다고 팁을 주더라고요.
저한테 이제 카톡 보내셨어요.
예. <laughs> 제가, 아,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방송이고, 진짜 아내가
아,
아, 재밌다고.
저 가운데 저 누구냐고, 저 왜 저러냐고, 저거 저 건방 떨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했다고.
진짜. <laughs> 아, 그런 얘기는
어.
예, 예.
할 뻔했어요.
아, 할 뻔했어?
네. 할 뻔하는 입 모양을 봤어요, 제가.
아,
아,
와이프. 네.
정말? 거기서 딱
아니었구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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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스탑하셨어?
예.
어, 어.
아, 저희 아내는 왜 이렇게 붙었냐고, 이쪽으로.
아, 붙어
아,
아직까지 질투를 해.
있냐고?
아, 아,
우리 아내는 늘 질투를 한다.
아, 나 어째 좀 가?
아니. <laughs> 오늘의 주제가 사실
아, 네.
아,
아빠들이 육아, 좋아요.
응.
지금 저희가
네.
어, 어, 어.
얘기하고 있고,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때 이제 원장님 오셔가지고,
네.
네, 네.
네, 또 아이의 건강까지도 한번 얘기해봤는데, 중요한 건 아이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때도 우리 장 기자님이 얘기했지만, 먼저가 아내야.
맞아요. 그래. 안 해, 안 해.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아내의 사랑을 받아야 그 에너지를 또 아이한테도 할 수 있는
그럼.
맞아요.
거예요, 사실상.
그럼. 어.
그런데 중요한 건 연애할 때는 그렇게 내 눈을 보고 서로 손도
어, 어.
네.
잡으면 떨리고 사랑의 그 한마디에 하루가 신나고
어, 좋지. 어.
아,
아, 그쵸.
내일 어디 막
어, 어.
엄청나죠. 네.
여행 간대. 1박 2일도 아니야. 그냥 어디 간대 막 떨려.
그쵸.
아, 그래, 좋지, 좋지. 어, 어,
막 옷, 막 괜히 향수 막 진해. 근데 그걸 막 뿌려,
네.
어.
풋풋하게. 막.
근데 1박 2일이면 더 떨려요.
아, 왜 떨려?
아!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1박 2일 어디 나가는 거면 안 떨리지.
어, 그렇지.
그렇지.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짐을 바리바리 싸야 돼.
어,
네.
뭐 애기 사야 돼.
생각만 해도
네,
예.
힘들어.
아유.
맞아.
그리고 남편은 저 문 앞에 나가가지고 왜 안 나오냐고.
아유. 벌써 지치네요.
<laughs>
그치, 그치. 이야기만
벌써 지쳐요.
예.
네.
들어도.
어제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렇게 연애할 때는 사랑스러웠던 그
네.
네.
아내가, 아, 지금도 물론 사랑스럽지만 아내의 말들이 많이 변했어.
음, 음. 변했지,
아,
변했지.
변했지.
물론
맞아요.
어, 변했지.
맞아요.
남편이 뭐 잘못했겠지.
실수한 거 조금은 있을 수
어.
좀 많아요.
있다?
많아요.
인정, 인정? 인정?
아.
어,
있다 없다로 따지면 있다지.
아, 근데
있다.
아, 고의적인 않지.
고의적이지 않아요.
에헤.
아니야?
아,
조금은
아, 잠깐만. 아, 여기서 되게 조심한 거야.
너무 무지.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 잘못 큰일 날 뻔했어. 아니, 고의적이면 안 되지.
어, 어, 어.
아, 그쵸. 아, 그쵸.
아니,
아, 그쵸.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 그래.
그럼요.
모르고 했다 해.
아니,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네.
그럼
예.
하다가,
네.
하다가 안 될 때 있잖아.
야, 그 있지,
그쵸.
아니, 축구 선수 잘하는 누구야?
있지. 어.
축구 선수 그 메시도 헛발질 할 때 있어. 나도
아, 있어,
그럼요.
본 적
네.
있어.
있어.
인정한다.
나도.
근데 그 매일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죠.
그래서 네, 그 연애할 때 나를 보고 사랑스럽게 했던 그 말이 아니라 이제 잔소리로 돌아왔어요.
안 돼서 여자들이. 음. 그치.
잔소리.
예, 예. 아내의 잔소리.
아니, 근데 남자들은 여기서 아내의 반론을 하자면
아.
네.
그냥 이야기를 한 건데 꼭 다 잔소리로 생각한다? 그냥 얘기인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그거는
잠깐만요.
<laughs> 어?
굉장히 왜곡된 시선이에요.
어, 아니, 그냥 얘기한 거야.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자기가 일찍 들어와?
아, 지금 화나셨어요?
그냥 얘기한 거야.
지금 화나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얘기한 건데 왜 잔소리래? 어?
잔소리라고 하면요.
어.
제가 봤을 때 잔소리는 뭐냐면요.
아.
네.
정의를.
5번 이상 하는 건 잔소리예요. 같은 말을 다른
어.
아.
톤으로 하면 잔소리예요.
일찍 들어와, 일찍 들어와, 일찍 들어와, 일찍 들어와,
예, 예, 잔소리예요.
네.
했지! <laughs> 아, 자, 네.
그리고 그 안에 사랑이 조금 빠져 있어.
맞아요.
네.
물론 밥 안 먹으니까 걱정도 되지.
음.
걱정도 되고 뭐 좀 아이고 안쓰럽기도 해.
음, 음.
안 씻으면 씻고 잤으면 좋겠어.
음.
근데 그냥 막 자는 거야.
어, 어.
그냥 싫은 거지.
어.
멋있었으면 좋겠어.
그치.
아내가 봤을 때.
아, 짜증나지.
그래서
한 침대 쓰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는
<laughs>
네.
아내의 잔소리.
잔소리.
아, 오늘의 주제 아내의 잔소리?
아.
할 말 너무 많다.
잔소리야. 예, 잔소리예요.
할 말 너무 많아.
예.
그러니까 중요한 점은 이 육아에 열심히 참여하려고 하고 있으나
예.
어.
네.
가끔씩 실수할 때 아내의 잔소리들.
아, 잔소리.
네.
가끔씩 실수할 때?
예.
아니, 그러니까 뭐 <laughs>
가끔?
아, 근데
<laughs> 여기서 콕 걸리네?
실수할 때.
우리 장 기자님은 그래도 매너가 있어.
가끔? 어, 어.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할 때 실수했을 때 잔소리잖아.
음,
근데 그냥 나는 가만히 있었다.
아.
난
어, 어,
<laughs>
나야. 그냥
어.
그냥 가만히 <laughs> 존재만 할 뿐.
걸어가. 걸어가는데 잔소리야. 그거는 조금 다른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오늘은 아내의 잔소리, 듣고 좀 뭐 듣기 싫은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왜 하는지, 듣고 아니면 우리가 또 그거 변화할 수 있는지, 네,
어. 그쵸. 그래, 그래.
네.
하나하나 짚어가서.
근데 다 일리가 있거든. 괜히 하는 거 아니거든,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laughs> 조사를 조금 해왔어요.
여자는. <laughs> 네.
네, 네.
아, 네.
어떻게 되죠?
조사까지?
네, 네, 네.
네. 아니, 우리 장 기자님이 준비하셨죠?
네네.
네.
예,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이수연 소장님께서 계신
네.
네네네네.
한국 워킹맘 연구소에서 직접 하신 것 같으나, 예, 30대에서 50대
직접. 예. 발로 뛰었대요. 예, 발로 뛰었다고.
네.
워킹대디 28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아, 예.
어.
이제 네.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5. <laughs> 아, 꼭, 아이, 그럼요.
<laughs> 그런 거 꼭 나와요.
그럼, 그럼.
기사에는 꼭 나옵니다.
어. 네.
이제 남편이 가장 많이
예.
네.
듣는 육아 잔소리에
예.
아, 네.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네네.
1위가 네.
잠깐만요. 1위보다 나는 1위부터 가지 마.
왜?
1위부터 가지 말고, 네, 1위부터 가지 말고, 진짜 중요한 거는 육아에 관련된 잔소리예요.
아니, 가지마, 가지마. 어, 어. 네.
아까 장 기자님이 얘기했듯이 잘하려고 했어.
네.
어, 어.
열심히 아이를 이렇게 돌보고 아내의 어떤 일을 조금 덜어주려고 하고 나서, 여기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러분.
어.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잔소리.
맞습니다.
아,
예. 이렇게 <laughs> 가볼게요. 이거 중요한 포인트.
아, 지금 등을 돌리신 건가요, 저한테?
아니. 아, 그럼 5위부터 한번 가볼게요.
그래요?
거꾸로.
오이?
아, 5위 너무 세.
오이는 좀 약하겠지.
네.
오이니까.
5위 너무 세니까 5위 마지막에.
오이가 세요? 아, 이게 센 거야?
5위가 의외로 세더라고.
아, 이게?
나는 읽기도 싫어.
상처 되는 거야.
상처돼요, 상처돼요.
아, 상처돼?
그럼요.
그럼 5위 빼고 4위부터 한번 가볼까요?
<laughs> 그럴까?
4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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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위.
4위부터, 예.
아니, 그리고 5위는 맞추기 할까? 우리 시청자? <laughs> 보신 분들.
아, <laughs> 아니,
못 맞추지. 야, 이거 못 맞춰.
아, 아니, 이건 근데 되게 많이 들어, 아빠들.
그게, 아, 근데, 네, 아니.
난 이건 아니야. 이건 너무
이거는,
진짜? 근데 이게 5위야, 이게.
아니지 않아?
다행히 5위는 많지는 않다는 게 참 위안이 되는 거예요.
어, 어.
많진 않죠. 근데 지금
이게 1위였으면 진짜 약간
어.
난리 나죠.
절망적인 거예요. 예.
어, 아, 그래.
280명 중에 5명이에요.
예.
5위가.
그래, 어.
280명 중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laughs> 네,
그럼
네.
어.
공을 하나씩 더 붙이자고요.
그치, 그치, 그치.
2,800명 중에 50명이 되는 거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럼.
28,000명 중에 500명이 엄청 많은 거예요.
500명.
아,
그렇게 따지면.
근데 나는 이거 진짜 많이 들었어.
자, 그러면 4위부터 한번 장 기자님
네.
네, 4위가
발표해 주시죠.
네.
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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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애랑 10분도 못 놀아주냐?
아, 감정 들어왔어, 감정 들어왔어.
야, 못 놀아줘? 그거 못해?
근데 착해.
그게 안 돼?
착해, 착해.
어. 네, 내가 살릴까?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보여주세요. 예.
야.
Non, rien de rien. Non, je ne.
아니, 아니, 저희가
아, 야, 지금 야가 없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나,
사회적 지위도 있는데,
야가 찾아도 없어.
<laughs> 야 빼고, 야 빼고.
아, 잠깐만. 이 많은 것 중에 야자가 없다. 하나도 없다, 야.
<laughs> 진짜.
근데 기본 남편 지칭하는 거 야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아, 예.
들어갑시다.
살려서 가는 거니까
일단, 예, 예, 뭐,
그래, 그래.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돼요.
인정하고, 예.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제가 남편한테 이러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네네.
어쨌든 한번 쭉
예, 예. 3위, 3위,
네, 네.
읽어보고, 예.
3위. 장 기자님 먼저 해, 3위 하고 뭐가 다른지 한번 해요.
아, 네. 비교를, 아.
예, 예,
한번 내가 받을게요.
아니, 제가 너무 싫어서 해주시니까 못하겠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냥 우리는 그냥 읽자고요.
아, 평일에 못 놀아주면 주말에라도 놀아줘야 되는 거 아니니?
그냥. 아니니?
아니니?
너무 귀엽다.
<laughs> 이렇게,
<laughs> AI예요, AI?
이건 잔소리가 아니지.
예. 예.
예.
그치?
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너무 싫어서.
평일에 못 놀아주면 주말에라도 좀 놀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안 살렸어요?
나 지금 살린 거야.
앞에 야자 안 붙었잖아.
아.
<laughs> 아니, 너무 이건 쏟아내도 안 돼.
아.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아, 이거 거의 막 푸념이지, 막.
약간 좀, 아, 지친다, 지쳐, 뭐 약간 이런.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네.
약간 이 느낌이지.
23%예요, 23%.
아,
예, 예,
그래.
2위는
예. 예.
응.
TV 끄고 책 좀 읽어줘라.
<laughs> 많이 들어보셨나 봐요. <laughs> 너무 들어왔네, 감정이.
<laughs> 아, 이건 약간, 예.
네, 예, 예.
그치.
예.
비슷해.
이건
네네.
좋았어요.
30%.
야,
그래. 근데 많이 하지.
예. 83분이.
83분.
아.
요즘 이제 스마트폰 그만 보고.
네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비슷한 거죠.
그래.
TV, 뭐 스마트폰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걸 수도 있겠죠.
그래, 그래. 네네.
네.
응.
그리고 1위랑 별 차이가 안 나요, 사실.
맞아.
예. 한 7% 차이 나는데
아.
네.
1위 어떻게 되죠?
1위 일찍 들어와서 애 좀 봐.
아, 애 좀 봐.
예, 이거는 전체 37%,
그래, 그래.
예, 예.
105분 응답을
응.
야, 근데 이거 1위까지 일찍
해주셨는데,
응.
들어와서 애 좀 봐잖아요.
네.
1위부터 4위까지는 다 똑같아요. 사실 봐요. 그냥 일찍 들어와서 TV 이제 보지 말고 책 좀
그치. 보지 말고,
약간, 아,
읽어줘. 평일에 못 놀아주면 주말에 좀 놀아줘야지. 아이고, 10분도 못 놀아주냐까지는
약간 노는 것과,
그래, 그래. 이어져, 이어져.
노는 거죠.
그치,
예,
일찍 들어와서 아이랑 놀아줘요.
그치.
예, 사실상 요 잔소리들은.
어, 어. 그럼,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힘드니까 도와줘야 되는 거
예, 예, 예.
그래, 그래. 함께 하자.
아니냐, 뭐.
그리고 물론 이제 이렇게 글로 읽으면 일찍 들어와서 애 좀 봐.
예.
귀엽지. 여보, 일찍 들어와서 애 좀 봐. 왜 안 봐?
뭐 하는 거야?
나 보지?
아,
<laughs>
나 뛰어 들어가지.
그쵸. 아유, 그럼요.
어,
근데 조금만 이게 어투만 조금 바뀌어도 여보, 여보 쉰다?
어, 어.
그러니까 여보하고 보는 거야 나를.
그치?
그러니까
한테 못
그럼, 그럼.
훑어.
쉬는구나.
그러니까 훑어.
어, 어, 그래.
위아래로, 위아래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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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훑어. 근데 이거 안 올라갔으니까 그나마 다.
아, 그거까지 올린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무 흥분이 되면,
아.
그럼, 어우, 그래, 어우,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게 때린다는 게 아니라 아우 이거지 그냥 이거 그런 거 있죠.
나 알아, 알아.
이거 겁주는 거,
그래,
총 쏘려고,
겁주는 거야.
어우, 그치, 그치.
총 쏘려고, 총 쏘려고.
근데 때릴 수는 없고, 때릴 수는 없고.
<laughs> 네.
일찍 애 좀 봐 하고
어우, 그치.
아.
뒤에 어? 어?
아, 그러구나.
야, 안 돼. 너 들었니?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들었어? 예. 예, 되는 거죠, 되는 거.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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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봐봐요.
네네.
아내에게 육아 관련된 잔소리예요.
응, 응.
1위부터 4위까지? 좋아요. 일찍 들어와서 아이랑 놀아줘라.
그래, 그래. 응, 응, 응.
네.
10분도 못 놀아주니 그냥 너 TV 끄고 좀 봐.
어, 그치. 어.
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아, 그래요?
저는 5위가 차라리 안 썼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는데
어. 아, 진짜?
그러게요.
아빠들 이게 상처예요?
참 이거.
저는 이걸 못 읽어요.
아, 저도 못 읽어요.
못 읽어요?
아, 진짜?
네.
그러면 읽지 말자.
이거, 아, 그럼 제가 할게요.
<laughs> 이거, 예, 근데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많이 해.
아, 그래요?
<gasps> 많이 한다고요?
어, 아, 정말 많이 해.
아, 이거 되게 속상할 것 같아요. 아직 저는 신혼이어서 그런지
어.
야.
모르겠는데.